박서진 팬들 때문에 못 쳐들어. 핫한 날 핫핫 꼿꼿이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아, 들켰네. 엄마 살짝 들어온다 들어왔는데 들켰네. 안녕하십니까, 노래강사 임성환입니다. 아, 저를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박서진 왕자를 가장 사랑하고 우리 서진이가 무럭무럭 자라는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최고의 가수가 되기를 기대하고 고대하고 늘 정성을 들이는 노래 강사 임성환입니다. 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박서진 콘서트가 어, 역사적인 날을 맞이했습니다. 지금까지 한 콘서트 중에 가장 화려하고 가장 버라이어티하게 케이비에스 부산에서 마련된 거, 우리 자축의 박수를 다시 한번 힘차게! 역시 수준이 높았습니다. 자, 박서진 군을 왜 사랑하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진 군을 왜 사랑하느냐? 맞다 생각하면 박수 주세요. 일 번 잘생겨서 좋아한다. 하여튼 외모만 쳐다보는구만. 외모만 쳐다보는. 이 번 노래를 잘해서 좋아한다. 난리 났네. 삼 번 착해서 좋아한다. 사 번 흑심이 있어서 좋아한다. 흑심은 없는 걸로. 흑심은 없는 걸로. 그래도 우리가 너무 욕심 부리는 건 안 좋아. 그렇게 생각하시죠? 자, 오늘 제가 여기 아무도 초대를 못 받았는데 어, 박서진 군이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어, 본래는 제가 가수로 출발해서 지금은 노래 강사를 합니다만 그래도 가수니까, 가수였으니까 노래 선물을 하나 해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노래 선물을 하나 해드리는데 어, 요번에 입금된 계좌를 보니까 출연료가 반밖에 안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일 절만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아, 저도 그런 부분에서 냉정하거든요. 공은 공이고 사는 사다. 그러니까 좋아하는 마음은 억수로 많은데 돈은 적게 들었으니까 돈 적게 들어온 만큼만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아, 끝까지 부르라고? 공공이오 사는 사다. 여러분 이렇게 모여시, 모여있는 거 보니까 너무 아름답게 보여요. 이렇게 노란 스카프를 다 메고 노란 옷을 입고 앉아있는데 그야말로 햇병아리, 햇병아리처럼 삐약삐약삐약 하는 그 생동감이 너무너무 이쁘다. 이렇게 자꾸 모여야 됩니다. 알겠죠? 이 자꾸 모여서 잘 시간을 보내고 세월을 보내는 게 바로 우리 익어간다고 표현한 노래가 하나 있다. 무슨 노래냐면 노사연의 바람이라는 노래를 한 곡 전해드립니다. 좋습니까? 네. 박수 한번 쳐주고! 박수 작다, 박수 작다. 이럴 때는 손을 조금만 들어가지고 열어가지고 열어가지고. 내 손에 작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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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입니다. 박수 짝짝 못 쳐야 되는데. 자, 박수 연습만 한 번만 하겠습니다. 박수 한 번 시작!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시작! 기가 막히다. 박수 두 번 시작! 어디서 학원 다니다 오셨어요? 기가. 박수 두 번은 오빠 해줘야지, 오빠. 우리 박서진 오빠를 위해서. 박수 두 번 시작하면 오빠 해줘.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은 오빠 짱! 시작! 박수 네 번은 오빠 만세! 시작! 제가 김정은이가 못 쳐들어온 이유를 알겠다. 박서진 팬들 때문에 못 쳐들어오는 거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박수 다섯 번 시작! 뭐랬어요? 뭐랬습니까? 박수 다섯 번은 오빠 사랑해! 이랬어요. 박수 다섯 번 시작! 이번에는 서진 사랑해. 박수 다섯 번 시작! 서진! 하트 안 나니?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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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그렇지, 끝나고 하트. 박수 다섯 번 시작! 좋다. 오늘 우리 서진 군의 콘서트에 오셨으니까 제가 주 직업이 노래 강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작배기로 부르는 노래가 있더라. 어떤 노래가 사랑할 나이를 아무 때나 부르더라. 그래서 내가 오늘 그거 간단히 고쳐주려고 나왔다. 서진이 노래는 그렇게 함부로 부르면 안 된다. 정성을 다해서 불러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디다가 정성을 바쳐야 되노? 노래 아니고 코에다가. 아, 시작. 그렇지, 그렇지. 한번 시작. 어머 한번 잡아주세요. 꺾어진, 꺾어진 어머니. 꺾어진, 꺾어진, 시작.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그 다음에 끝에서 한번 고개를 영 틀어줄 때가 있다. 고, 고개를 한번 살풍 틀어줘야 될 때가 어디냐? 잘 들어보세요. 꽃꽂이 나이라고 하지 말아요. 요거 잘해줘야 된다. 알았죠? 하나, 둘, 시작! 머리, 머리, 머리. 요 중간에 형님 둘이 머리 안 탄다. 머리. 말아요. 말아요. 시작.
말아요.
그렇지. 형님 옆에 모자 쓴 형님도 좀 틀어라 해주세요. 옆에 모자 쓴. 자, 소리를 꽃꽂이를 잘해줘야 노래가 끝까지 잘 넘어간다. 알아들었죠? 꽃꽂이 나이도 뒤에 가사 좀 틀어줄랍니까, 감독님? 가사. 그렇지. 잘 제가 직접 썼습니다. 잘 썼지? 무조건 믿는다. 엄마들은 순진해가지고 컴퓨터로 썼는지도 모르고. 자, 꽃꽂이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시작.
꽃꽂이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시작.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 요거 잘해줘야 된다. 요거 왜 잘해줘야 되냐면 마음이 아픈 가사라. 몸은 정말 늙고 이제 아픈데 마음은 청춘이기 때문에 조금 짠한 가사이기 때문에 잘 표현해줘야 된다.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할 때 아를 잘해줘야 된다. 아를 잘 들어보세요. 온몸이 쑤시고 하지 말고 들어보라니까. 남이 하는 걸 들어야 따라할 거 아닙니까? 들어봐야지. 자꾸 자기들 잘 하지도 못하면서 아파와도 딱 들어보고 해야지. 자, 다시. 온몸이 쑤시고. 아, 이제 안 하네. 이제 안 하네. 야, 야, 이제는 진짜 역시 눈치는 많이 늘었다. 진짜 눈치는 많이 늘고. 좋습니다. 자, 온몸이 같이 시작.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이 발청춘이야.
마음은 그 다음에 나오는 아, 자, 아, 불꽃 같은 시작.
아.
자자자. 자, 여기 앉아있는 분이 지금 한 이천여 분 앉아 계신데 어떻게 똑같이 아를 하는데도 아가 입이 다 틀리다. 어떤 사람은 어, 어떤 사람은 아, 어떤 사람은 어. 자기가 벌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벌리라. 알았죠? 아, 아, 나는 이럴 때 너무 기분 좋아. 왜 기분 좋아하냐면 이렇게 말을 하면 엄마들 따라하거든. 아, 시작.
아.
소리 좀 코좀 코좀. 아, 시작.
아.
그렇지.
잘한다. 아 하니까 그 노래가 생각나네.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걸었잖아. 비가 자! 뭐하는 짓이고 지금 박서진 콘서트 와가지고 넘어가서 노래를 부르고 눈치도 없이. 남진 형님이 불렀던 노래도 참 좋지만 박서진 왕자가 불렀던 노래 좋다. 그게 좋은 노래는 통하는 기라. 맞죠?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하나 둘 시작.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해, 네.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야 가라.
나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잠깐 계시고 있어. 잠깐 계시고 있어. 나는 순간적으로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은 줄 알아. 몸을 꼼짝을 안 하고 노래를 하네. 몸은 꼼짝 안 하는데 노래를 하고 있다. 입은 방긋방긋 하는데 이런 노래를 갖다가 박서진 하면 무슨 악기가 생각납니까? 장구를 치는 박서진 노래를 부르는데 앉아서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그래 대간다 이래 노래를 해가지고 노래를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줘야지. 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앉아서 다리는 못 들어도 몸을 움직여야 된다. 알아들었죠? 다른 사람들 입도 딸싹하지 마라. 요쪽만 해보시고. 요쪽만 이 가열에, 가열에 앉아있는 우리 가열 한번 해볼까요? 아 불꽃. 하나 둘 시작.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그렇지! 박수 한번 쳐주고. 박서진 군 하면 장구의 신 맞습니까? 네. 장구는 다른 말로 말하면 흥이야, 흥. 신이고 흥이에요. 그래서 흥과 신을 여러분 자꾸 가슴에 담고 몸에 자꾸 넣어야 젊어지고 건강해진다. 믿습니까? 네. 믿습니까? 믿, 믿는 분들은 박수 세 번 시작! 에이, 오빠짱이라니까. 박수 세 번 시작! 시작!
시작! 제가 시작을 세 번 했는데도 눈치가 없으니까 가만 그냥 끝난다 이거. 항상 오빠창 끝나고 나면 엄지손가락을 자기 입술에 갖다 대고 한번 쫙 빨아가지고 한번 빨아봐봐. 자, 한번 해. 음, 오빠창! 음, 박수 세 번 시작! 음, 박수 세 번 시작! 자, 그럼 우리 반주기 한번 맞춰서 한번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준비되셨습니까? 전주가 나오면 몸을 가만 놔주지 말고 계속 몸을 움직인다. 자기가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알아들었죠? 네. 한번 가봅시다. 간다. 헤이! 나 이제 준비! 하나, 둘, 셋! 꽁꽁진 너희라고 말아요.
무시하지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이
옳지! 준비! 아! 불꽃! 아! 불꽃 같은 살았다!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가슴 세월 너 먼저
너 먼저
가거라.
이제 사랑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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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옳지. 가만 놔두지 말고. 그렇다. 준비. 하나, 둘, 셋. 끝까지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좋아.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이 팔 좋아. 하나, 둘, 셋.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다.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숫자야 가라. 너 먼저 가거라.
이제 사랑할
좋아! 하나, 둘, 셋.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다. 나는 아직 뜨겁다. 나이야 좀 비켜줄래? 숫자야 좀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박수! 여러분, 사랑할 나이, 아름다울 나이, 행복할 나이입니다. 멋진 시간 함께 나누시고 앞으로도 계속 웃는 날이 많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하! 박수 두 번 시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